안녕하세요, 진석입니다. 메이플 돈 버는 법 유튜브 수익. 유튜브 수익을 좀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알려드릴게요. 일단 그래프를 보시면은 저는 일월부터 메이플 돈 버는 법 영상을 올렸는데 이렇게 한 오월 정도 돼가지고 이렇게 구독자 천 명에 어, 시청시간 사만 시간인가를 충전시켜가지고 어, 오월부터 이렇게 수익 창출이 되기 시작을 했고요. 어, 그래갖고 현재까지 지금 한 천이백오십팔 달러 정도를 벌었다고 나오는데, 어, 이 한국 돈으로 치면은 한 백사십만 원 정도 되는 건데, 어, 좀 엇비슷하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아직까진 그래도, 어, 메이플로 버는 돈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. 어쨌든 근데 이렇게 유튜브로 이렇게 좀 영상을 찍고 이렇게 수익을 내면서 좀 저만 자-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좀 많은 분들한테 돈 벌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고, 또 따라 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진석님, 진석님 때문에 돈 많이 벌게 됐다고 고맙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, 그래서 되게 만족스럽게 좀 돈을 벌고 있는 것 같아요. 또 이 영상을 제가 찍으면서 또 제가 많이 배우는 것들도 많아요. 돈 버는 법이라든가 그런 것도 좀 막 찾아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저한테 더 많은 도움이 되기도 하더라고요. 뭐 이런 거, 어, 유튜브 영상 같은 거 한번 돈 버는 법 해갖고 올려보시는 것도 추천 많이 드리고요. 음, 커뮤니티에 보면은 제가 메이플 돈 버는 법 관련해서 찾아와가지고 이렇게 배우는 거 한번 글 같은 거 좀 써놓은 거 있는데, 이렇게 직접 몇몇 분들이 여태까지 찾아오셔가지고 많이 배워가기도 하셨는데, 그분들 아이디를 제가 보면서 같이 피드백을 해드리고 상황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돈 버는 법을 많이 알려드리다 보니까 어, 진짜 제가 알려드릴 것도 많고 보면은 뭐가 이제 솔직히 저는 뭐가 돈이 되고 뭐가 안 되는지 좀 그런 걸 어느 정도 이제 보이다 보니까 좀 많이 이렇게 조언을 해드릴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좀 가까운 곳이거나 뭐 아니면은 좀 이렇게 취미로 돈 버는 법 같은 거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좀 어느 정도 어, 투자를 하셔갖고 저한테 배우시는 거 정말 많이 추천을 드리고요. 어, 어쨌든 이렇게 여러분들 덕분에 유튜브 수익도 내고 그러는 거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어, 앞으로 꾸준히 계속 올릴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음, 제 유튜브가 어떻게 될지는 뭐 솔직히 아무도 모르는 거고, 그러니까 어쨌든 제가 앞으로 올리는 영상 같은 거 보시면서 좀 돈 버는 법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